오늘은 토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이 말씀 묵상이 올라간 것은 토요일 날은 새벽 기도가 없고 또 앞으로 얼마 동안은 금요일 심야 기도회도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토요일 날은 말씀 묵상을 이렇게 드리고 앞으로 심야 기도회가 있게 되면 심야 기도회 말씀을 월요일 날 말씀 묵상을 통해서 올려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중고등부 시절에 고민이 있었는데 교회를 다니면서 친구들과 싸우게 될 때마다 이 말씀이 생각나기 때문입니다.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마음속에 남아서 싸움도 열심히 하진 않았지만 싸우고 다투다가도 이 말씀이 생각나면은 이렇게 괜히 맥이 빠져가지고 뒤로 빠질 때가 있었던 겁니다. 한쪽 뺨을 맞으면 다른 뺨도 내놓아야 되는 것 아닌가라는 질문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그 고민을 갖고 중고등부 시절을 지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어느 한 곳만 봐서는 아니 되고 전체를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원수에 대한 태도에도 여러 말씀들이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말씀하신 성경 여러 군데를 보고 종합하게 되면 여기에서 원수에 대해서 어떻게 대해야 될지를 우리들이 알 수 있으리라 하는 것입니다. 원수를 끝까지 사랑하여 생명의 길로 가게 해야 될 때가 있기도 하지만 때로는 화를 내고 싸워야 될 때도 없잖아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화를 내셨습니다. 화를 내신 정도가 아니라 예루살렘 성전에 이방인이 기도하는 뜰을 환전상과 재물을 파는 사람들이 차지하고 이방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것을 가로막았을 때에 예수님께서 분노하여 저들의 모든 그 상을 뒤집어 엎으셨던 적이 있었던 것을 우리들이 볼 수 있습니다. 아니, 예수님께서 그 원수를 미워하지 말라고 하셨으면서도 원수를 사랑하고 뺨 한 대 맞으면 다른 뺨도 대라고 하신 분이 어찌 그러실 수 있을까? 그거는 우리들이 어떤 원수, 어떤 형편, 어떤 처지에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것에 따라 틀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구약의 말씀이지만 아말렉 족속을 진멸하여 땅에서 아예 없애버리라고 말씀하신 적도 있습니다. 또한 가나안의 일곱 족속들의 죄가 관영하였을 때에 애굽에서 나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저들을 쫓아버리고 너희들에게 이 땅을 주었으니 너희가 차지하라고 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성군이라고 칭찬받았던 다윗은 블레셋의 골리앗 장군을 물맷돌로 쳐서 죽였고 또한 많은 적군들을 물리쳐 죽였던 것을 우리들이 볼 수 있습니다. 더 큰 악을 물리치기 위해서 전쟁을 하기도 하고 때로는 거룩한 전쟁이라 하여 하나님께서 직접 싸우시는 적도 있었던 것을 생각하게 될 때에 어느 한 가지 말씀, 어느 한 형편 속에 우리들이 매일 필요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므로 그런 점에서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이웃을 대하라는 명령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이 말씀은 오늘날 형법과도 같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웃에게 손해 끼친 것이 있다고 하면 당연히 갚아야 된다. 이것이 법입니다. 그런데 성도들은 이렇게 법이라고 하는 당연히 해야 되는 것, 이런 그 수준에 머물러서는 아니 되고 한 걸음 더 나갈 수 있어야 되겠다고 하는 겁니다. 어찌 우리가 법대로 하는 차원에 머무를 수 있겠습니까? 얼마나 화가 나면 상대방의 뺨을 때렸을까? 한쪽 뺨을 더 내밀어 화를 풀어주는 이런 그 마음으로 대해야 되겠다고 하는 겁니다. 나의 속옷을 뺏고자 하는 상대방의 좁은 마음, 가난한 마음, 어리석은 마음을 위해서 나의 겉옷까지도 만일 줄 수 있다라고 하면 이것까지도 내어주는 아량과 따뜻함이 우리에게 있으면 얼마나 좋겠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억지로 우리를 나와 함께 오리를 갑시다. 나는 싫어도 이렇게 부탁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 얼마나 힘들고 외롭고 동행이 필요하면 그랬을까. 심리까지라도 기꺼이 두 배로 요구하는 것에 두 배를 줄 만한 이런 그 주님의 사랑으로 동행하며 대할 수 있으면 어떻겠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의 목적은 이렇게 함으로써 상대방에게 도움이 되고 위로가 된다고 하면 기꺼이 도와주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착한 사람이기에 우리의 죄를 용서하고 은총을 베푸신 것이 아니라 우리들이 아직도 죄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미워하시는 죄가 우리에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은혜와 사랑을 베푸신 것을 생각하게 될 때에 우리들에게 잘 대하지 못하는 죄인들과 이렇게 괘씸한 사람들일지라도 때로는 하나님의 넓은 마음으로 대해야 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46절과 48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또다시 결론적인 말씀을 우리에게 해 주신다고 볼 수 있습니다. 46절입니다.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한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나하고 친한 사람, 내가 사랑하며 좋아하는 사람, 이 사람들하고만 친하고 서로 나눠 먹고 웃으면 잘한 일이 무엇이냐고 물으시는 것입니다. 불신자보다 나은 것이 뭐냐? 저 사람은 싫다고 안 된다고 차별을 하면 죄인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고 물으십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니 이런 일을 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다른 사람이 다 안 한다라고 해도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기에 나만은 이 일을 하겠습니다. 이런 정도가 되어야 되는 것 아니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때때로 사람들이 싫어하는 이들도 있고 사람들이 가까이 하고 싶지 아니한 이들도 있고 원치 아니하는 일들도 있지만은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의 수준으로 내가 살기를 원한다라고 하면 이것도 참고 넘어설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존귀 여겨주셨으니 하나님께 사랑받는 존재처럼 하나님이 존귀 여기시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답게 이런 마음과 아량과 넓은 태도를 가지고 사실 때에 믿음 안에서 풍성한 은혜와 기쁨이 있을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마음을 생각하며 따르시길 바랍니다. 나의 감정, 생각, 습관에 머물지 말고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사랑 가운데 거하게 된 사람과 같이 바다같이 넓은 마음으로 용서하고 용납하며 순종해야 합니다. 분명한 사실은 주님의 말씀과 마음을 따라 살면 확실히 마음의 평강이 올 것입니다.
코로나 사태와 이로 인해 빚어진 신앙생활의 여건은 우리로 하여금 진실되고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아니면 또 내려갈까 조심해야만 합니다. 진실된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힘써야만 합니다. 이제는 진짜가 아니면 모두 넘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저의 용서가 얼마나 위선적이었는지, 저의 사랑이 얼마나 편협했는지 마음을 찢어 회개합니다. 주님의 온전하신 사랑을 매일 새롭게 깨달아 제 이익을 셈하던 악한 습관을 멈추게 하옵소서. 십자가를 붙들고 원수를 위해 생명을 내주신 주님의 그 사랑을 닮게 해 주옵소서. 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